요즘 자꾸 깜빡하고 멍해질 때 혹시 치매 아닐까 걱정되시죠? 하지만 대부분은 경도인지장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경도인지장애와 치매는 어떻게 다를까요? 오늘은 그 중요한 차이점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경도인지장애란 기억력이나 주의력은 예전보다 떨어졌지만 밥하고 외출하고 약 챙기고 일상생활은 혼자서 가능한 상태입니다. 예를 들어 아침 먹은 건 잊었지만 밥은 스스로 차릴 수 있다면 그건 경도인지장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면 치매는 기억력만이 아니라 판단력, 언어 능력, 행동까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밥 먹은 것도 잊고 불을 켜둔 채 외출하거나 길을 잃는다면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상태, 그게 바로 치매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경도인지장애는 치매로 가는 길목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치매는 아닙니다. 지금부터 관리하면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늦추거나 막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참고로 가까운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문의하시면 무료 검사와 인지 강화 프로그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의 빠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